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융야님 종이구관 무료나눔 이벤트에 당첨돼서 한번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. 일단 딱 이렇게 보고 놀랐던 게 포장이 너무너무 이뻤어요. 진짜 제 취향이 너무 가득 담긴 그런 포장이었는데 이렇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렇게 비치는 거여서 되게 정성이 가득 담겨있는 그런 포장인 것 같아요. 여기 뒤에 빵끈 요거를 빼볼게요. 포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. 이렇게 구성품이 왔어요. 친구가 궁금하긴 한데 요거 체크리스트, 요 정품 인증서가 들어있는 요거부터 봐볼게요. 여기에 이 제품이 정품임을 인증합니다. 이런 식으로 정품 인증서가 들어있고요. 그다음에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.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져 있네요. 이렇게 보면 본체, 우주복, 잠옷, 정품 인증서, 덤 이렇게 돼 있네요. 이거 한번 체크하면서 보도록 합시다. 일단 본체, 그 다음에 우주복, 잠옷, 일상복, 정품 인증서, 여기 덤까지 다 들어있어요. 일단 엄청 구성 자체가 푸짐해요. 그래서 좀 놀랐거든요. 먼저 요거 종이구관 본체가 들어있을 걸로 추정되는 요 봉투 한번 열어볼게요. 짠! 이런 종이구관이 있습니다. 화장이 되게 예쁘다. 제가 아직까지 주황 색깔 이런 화장은 종이구관에 도전해보진 못했거든요. 근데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쁜 것 같아요. 자칫하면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 전혀 안 들죠, 여러분. 너무 예쁘다. 그다음에 표정이랑 포즈가 되게 으쓱으쓱하는 그런 귀여운 표정이네요. 좋아요. 제가 제일 기대되는 이 우주복부터 한번 입혀볼게요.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었는데요. 그러면 한번 입혀볼게요. 짠! 이렇게 입혀보고 왔어요. 주황주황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친구 눈 색깔이랑 또 깔맞춤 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오, 진짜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머리도 너무 예쁘고 되게 퀄리티가 엄청 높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게 다 빵끈 같은 걸로 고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엄청 신경 써야 되고 되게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인데 이렇게 해서 되게 입히기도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, 진짜. 그럼 두 번째로는 요 잠옷 한번 입혀보고 올게요. 짠! 이렇게 입혀보고 왔어요. 이 머리 너무 깜찍한 것 같아요. 살짝 뭔가 여성스러우면서도 되게 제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너무 이쁘다, 이것도. 그다음에 이런 잠옷, 심플하고 귀여운 그런 잠옷이네요. 그러면 마지막 요 일상복을 입혀볼게요.
짠! 이렇게 마지막 일상복도 입혀보고 왔어요. 일상복은 말 그대로 일상복처럼 조금 실생활에서 입을 법한 그런 옷들이네요. 저는 이 머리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핑크핑크. 그다음에 이런 신발도 귀여워요. 자, 여러분, 그러면 제가 아직 뜯어보지 않은 요 덤, 요것도 한번 볼게요. 이런 칼도 들어있네요. 이런 칼도 있는지 몰랐는데 이런 칼 귀엽게 이렇게 매치해주면 좋겠죠? 그리고 이런 인컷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포키 인스도 한 장 들어있습니다. 일단 좋은 이벤트를 열어주신 융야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여러분도 지금 융야님 채널 안 가보셨다면 빨리 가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. 안녕.